안녕하세요. 오늘도 오랜만에 녹화 방송을 시작합니다. 일단 비트 상황부터 보고 가겠습니다. 아, 그간 좀 많은 일이 있었는데, 음, 일단 미국 은행들이랑 좀 상태 안 좋아서 우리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수혜를 입었습니다. 아, 사토시 형님의 큰 그림이, 아니 비전이 이제 발현되는 건지, 아무튼 요즘 비트는 상태 좋습니다. 그리고 음, 다른 거 안 볼까요? 일단 달러 지수 얘는 이제 좀 더 내려와야 되는데, 그리고 아, 다른 거는 일단 좀 이따 보고, 일단 요게 오픈을 했습니다. 메가톤 파이낸스 이벤트는 다들 참여를 하셨나요? 여기 클레임에 누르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음, 제가 저번에 이야기 해드렸는데 요 곡괭이를, 요 곡괭이를 사지 말고, 요거는 사실 캐야 되거든요. 여기 이렇게 이런 걸로 캐야 되는데, 곡괭이를 사시면은 좀 잘못된 가격에 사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고수분들은 보통 곡괭이를 캡니다. 네, 곡괭이를 캐고, 어, 저 같은 좀 흑우들만 곡괭이를 사거든요. 네, 이번에도 어김없이 사고, 제가, 제가 매도 버튼이 제가 없거든요. 그래서 또 개떡같이 물렸습니다. 네, 실시간 돈이 삭제되고 있습니다. 망할. 아, 이번에 아마 이 메가톤 파이낸스 런칭 때 오지스가 이쪽 고민을 많이 했다 하더라고요. 이 체리 피커에 대한 고민을, 체리 피커 이런 뜻이거든요. 딱 그냥 약간 뭔가 어찌 보면 근데 좀 가성비로 하는 건데, 이제 그 서비스나 뭔가 판매하거나 그거를 이제 제공하는 제공자 입장에서는 약간 크게 도움이 안 되는, 네, 그런 거, 그런 체리피커에 대한 고민이 많았다고 하던데, 그래서 지금 이게 메가톤이 처음에, 처음에 일, 처음에 일 불로 시작했다가 한 십삼 불, 이 불까지 갔다가 다시 이래 됐네요, 가격이. 아, 이건 좀 예상 못했습니다. 중간에 좀 비트 좀 악재도 있고 해서 내렸는데, 뭐 또 비트 올라갈 때는 또 반등이 또 없으니까 좀 마음이 아픕니다. 네. 그래서 또 이렇게 제 시드가 납치가 됐습니다. 이, 자, 다시 한번 요거는 사는 게 아니다. 캐야 된다. 네. 음, 그리고 이거 여기, 아, 메쉬랑 클레이스왑 두 개 다 이거 이제 에코바 생겼거든요. 그러니까 메쉬는 원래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이거 빨리빨리 챙겨 받으시고, 음, 근데 약간 또 좀 생각이 드는 게, 이렇게 이거를 생각해 보면 우리 이 요거 아마 이, 이거 그 메쉬 나오고 나서 메가톤 하기 전에 체리피커에 대한 그 고민을 많이 했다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체리피커가 처음에 이제 런칭했을 때 사실 곡괭이, 그냥 곡괭이, 그러니까 요걸로 치면 이거 메쉬잖아요. 메쉬 그냥 약간 초반에만, 초반에 캐서 이제 계속 매도만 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일까요? 만약 이런 사람들을 하면 생태계에 사실 큰 도움은 안 되죠. 약 이렇게 좀 오지스 입장에서는 staking도 좀 하고, 네, 그렇게 해야 좀 약간 어깨 걸고 뭐 장투? 물론 근데 그렇게 했으면은 지금 이거는 꼼짝 마라 시드 박살입니다. 네. 여기, 여기서 뭐, 이, 여기 만원. 아이고, 여기서 만약에 저 staking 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? 네. 그냥 산산조각 났겠죠? 아휴, 메시도 좀 살아나야 되는데 마음이 아픕니다. 그래서 이거 참 아이러니합니다. 이 우리 코인 투자하는 사람들이랑 오지스가 이제 홀더들을 생각하는 마음, 홀더들을 대하는 자세, 이런 게 조금 갭차가 있지 않나 싶고요. 음, 음, 한번 볼까요? 메가톤? 메가톤 이 맥시 거래소인데, 이거, 아, 이거는 뭐 하긴 뭐 요거는 이거는 이제, 아, 이거 잘 안 보이네. 요거는 그 이벤트 물량, 이벤트랑 drops 물량 약간 소화하는 건데 뭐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루만에. 에휴, 가격방 안 해주죠. 그러고 요거 이 내일 또 나옵니다. 내일 한 방 더. 이 거래소에서 요 거래소 이벤트 물량, 거래소 이벤트 물량 내일 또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일단 내일까지는 좀 많이 나오고, 이제 내일 모레부터는 좀 적을 건데, 이거, 이거 일 발행량 하루에 만 팔천 개밖에 안 되거든요. 만 팔천 개. 그래서 좀 좋게 봤는데, 이게 가격이, 이게 일불이 초, 초기 그 오지스 상장 세팅 가격인데, 이게 이거 이렇게 해서 이게 될 일인가 싶습니다. 지금 사실 이거 이자도 뭐 이 그 메가야 뭐 당연히 곡괭이 풀이니까 많이 주는 건데, 요것도 보면 사실 크게 매력이 없습니다. 네, 그렇게 큰 매력이 잘 안 느껴져요. 이거 뭐 스, 느껴지십니까? 저는 잘 모르겠는데, 스테이블은, 스테이블은 좀 달긴 단데, 하, 좀 이상합니다. 이게 좀 가격방을 좀 해주는가 싶더니 이렇게 돼서 뭐 얼, 얼마나 큰 그림을 그리는 건지 또 트위터에 뭐 이제 자기네 backer는 또 뭐 여러 backer 있다고 올리긴 올리던데 사실 뭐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일단 저는 좀 처물려서 지금 마음은 안 좋은 상태고, 그리고 이제 요거 보면은 이거 이제 오지스가 쫙 연결해야 되는 것들인데 그 오르빗 로드맵 보셨나요? 다음에 한번, 한번 같이 한번 볼 건데, 일단은 요거 아비, 옵, 옵티, 그 다음 또 어디 있나, 아발란체는 아니고, 아 여기 솔라나, 트론, 음, 스택스는 이거는 덱스는 뭐 안 될란가 모르겠네요. 뭐 얘네들이랑 여기 없네. 그 뭐 앱토스랑 뭐 몇 개 더 한다 했습니다. 다음에 한번 로드맵 한번 같이 보시고, 아 요즘에 또 일이 좀 바쁘고 육아까지 하다 보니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, 하, 영상을 그래도 일주일에 한 개씩은 올려야 되는데 조금 이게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아무래도 뭔가 이게 그 수익 창출 그런 목적보다는 그냥 어 제, 제 공부를 위해서 하는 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라서 이게 아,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진짜 유튜브 맨날 올리시는 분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 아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하고, 음, 다음번에는 그 오르빗 로드맵을 한번 같이 한번 좀 보는 걸로 하면 재밌겠죠? 아, 어쨌든 요즘에 그 이제 실물 경제가 좀 안 좋은데 뭐 은행 파산하고 이런 것들 이야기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진가가 좀 발휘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네. 메가톤 물려서 조금 마음은 아프지만 우리 오지스 성님이 또 무슨 생각이 있겠지요? 아이고, 좀 잘 돼보자, 뭐 하나라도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